네, 공부를 좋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98페이지 촬영 시작합니다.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여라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얘를 바라보죠. 먼저 여기 15, 15 보이시는지요? 그래서 15를 묶어버립니다. 15, 15니까 15를 묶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67 빼기 얼마? 63이 되겠죠. 얘가 얼마죠? 4죠. 4하고 15니까 정답 60. 이렇게 간결하게 움직이면 되겠다. 자, 다음에 92의 제곱 92 있네. 8의 제곱 8이 있네. 여기 2가 또 있네. 그러니까 92 더하기 8 전체의 제곱이다. 그러니까 이건 얼마야? 100의 제곱이니까. 이거 가로칠 필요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써주면 되죠. 됐죠? 뭐 더 고민할 게 없네요. 다음에 이건 뭐야? 루트 안에 있는 거. 이거 딱 보는 순간에 루트 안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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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3 더하기 47 곱하기 53 빼기 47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딱딱거리지 말고 처먹을 때 딱딱거리지 마시고요. 여기를 보십니다. 야, 얘가 얼마죠? 100이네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죠? 6이네요. 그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거는 600이에요. 600. 그럼 100이 밖으로 나가면 10이죠. 10루트 6. 이렇게 깔끔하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됐죠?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확인 1번. 확인 1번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한테 뭘 빼줄, 여기 11.5가 있네요. 자, 11.5야 나와라. 그럼 뭐가 남죠? 7.5의 제곱 마이너스 2.5의 제곱이 남죠. 그러면 얘는 11.5 쓰고 그 다음에 7.5 더하기 2.5 그 다음에 7.5 빼기 2.5 여기까지 되나? 그러면 11.5에다가 얘는 얼마죠? 10이죠. 뭐 고도의 수학 아니죠? 얘는 얼마예요? 곱하기 5죠. 그래서 그 정답은 얼마냐면은 여기다 50을 곱해버리는 것이니까 575가 되겠습니다. 계산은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해주세요. 다음에 얘를 쳐다보니까 얘는 뭐죠? 101의 제곱. 여기 101이 있네요. 6 이렇게 있어. 6이 있어. 그럼 이거 얼마야? 5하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딱 맞아 떨어지죠. 그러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면은 101 마이너스 5 하나, 그리고 101 마이너스 1 하나. 얘가 얼마입니까?
96이죠. 곱하기 100. 정답은 9600, 9600이 되겠습니다. 괜찮아? 네, 다음에 야, 얘를 딱 바라보는 순간에 루트 보십니다. 41 더하기 40 하나, 그 다음에 조금 더 갑시다. 41 빼기 40. 그러니까 루트 얼마입니까? 81이 되겠죠. 99, 81. 풀이 끝. 좋습니다. 자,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자, 문제를 또 바라보죠. 자, x 플러스 y가 3 루트 3이고요. x 마이너스 y가 루트 3일 때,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3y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먼저 얘를요 조금 정돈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어떻게 보냐면 그냥 한번 쳐다봐봐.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렇게 묶고 여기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3x 플러스 3y 보이죠? 마이너스 3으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다시 바라봅니다. 어떻게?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y. 그러니까 얘랑 얘가 공통으로 있다는 게 우리 눈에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y 하나 묶고 그리고 나서 x 플러스 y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되죠. x 마이너스 y가 뭐죠? 루트 3입니다. 여기가 루트 3. 그 다음에 x 플러스 y가 뭐죠? x 플러스 y가 3 루트 3이죠. 여기에 3 루트 3이 들어가야 돼. 근데 빼기 3이니까 곱하기 루트 3. 그래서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해볼만 하나? 네, 여기까지요. 다음에 2번 보죠. 2번. 2번을 보면은 2번은 이렇게 나왔어. x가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나왔고 y가 지저분하게 나왔어. 그런데 일단 여기를 봐봐. x제곱 y, xy제곱이 있어. 그러면 xy로 묶어버립니다. xy로 묶어버리면 여기는 x가 남겠고요. 플러스 y가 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x 곱하기 y가 필요하죠. x 곱하기 y가 필요하다고요. 어디서? 여기서 얘랑 얘를 곱해버려. 자, 2분의 1 플러스 루트 2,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곱해버립니다. 그럼 2는 4가 나올 거고요. 여기까지 1, 1의 제곱은 1, 그 다음에 2, 루트 2, 루트 2의 제곱은 마이너스 2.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됩니다. 즉, 이 여기서요. X 곱하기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을 더해버립니다. 자, 더해버리면은 2분의 통분해서 1 플러스 루트 2 더하기 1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져서 2분의 2. 그래서 얘가 얼마냐면 1이 됩니다. 정답 마이너스 4분의 1. 여기까지요. 2번 마칩니다. 다음에 3번 바라봅니다. 3번 똑같은 얘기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어디서 많이 보던 애 같은데요? 얘 어디서 많이 보던 애 같아? x 마이너스 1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이야. 어떻게 쓸까요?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하나, 그리고 x 마이너스 1 플러스 y 하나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얘를 좀 더 이쁘게 써줄 필요는 있어. 어떻게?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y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줬어. 자, 그리고 몇 가지를 정돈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를요? X 플러스 y를 해봅니다. X 플러스 y, 여기서 x 플러스 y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없어지죠? 그러니까 여기는 2 루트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x 마이너스 y가 필요해. X 마이너스 y가 필요해요. 그러면 x가 뭐냐면 2 루트 2 플러스 1이고요. 빼기 루트 2 마이너스 1이 필요해. 그럼 루트 2 루트 2 사라지고 얘는 2가 되겠습니다. 얘가 2가 됐어. 자, 집어넣어요. 얘가 얼마죠? 2, 2 빼기 1, 그 다음에 곱하기 얘는 얼마죠? 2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떨어지니까 얘를 마무리하면 얘는 1이니까 2 루트 2 마이너스 1 여기까지요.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을 거야. 이제 확인 문제를 바라봅니다. 확인. <clears throat> 확인 문제를 보면은, 확인 문제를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요런 것들은 이제 그 저번 단원에서 우리가 봤던 거 있잖아. 뭐냐면 그렇지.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분의 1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뭘 쓰냐면은 루트 3 플러스 루트 2 그리고 루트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써준단 말이야. 그럼 앞에 거 제곱 3, 뒤에 거 제곱 2 뺀단 말이야. 그래서 루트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없어지고 얘 값, 즉 x값 자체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2가 나와. 그 다음에 얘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겠지? 왜냐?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분의 1인데 여기다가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해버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곱해버리니까 분모는 얼마? 3 마이너스 2니까 1이 되고 이거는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 아니겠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써주는 거야. X를 써라 그러면 x는 루트 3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고 y를 써라 그러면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써주면 좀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여기서 보시면요. x, y, x, y가 공통으로 있어요. 우리한테 주어진 식이요. 무슨 말인가? x, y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 뭐가 남냐면 x제곱이 남고요. 여기 빼기 y제곱이 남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를 어떻게 처리하냐면 xy, 그 다음에 x-y, x 플러스 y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그럼 얘네들을 곱해버리세요. 그러면 3 곱하기 2인데 마이너스 2니까 3 곱하기 2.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서는 3 빼기 2니까 이거는 1이 되죠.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냐면 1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빼버려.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빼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하면은 이거는 그렇죠. 얼마? 요거는 2 루트 2가 되고 얘네 둘을 더해버리면 2 루트 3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 이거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없어지니까 3이 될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2, 2는 4, 그 다음에 루트 2, 루트 3, 루트 6. 그래서 4 루트 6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말을 길게 했지만 실제로 우리가 풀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단순하게 이 문제가 풀려. 그리고 그 다음에 바라보죠. 자, 두 개 더 봅니다. X-y가 5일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x-y가 5일 때. 그러면 여기 봐봐. 요 앞에 거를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요 앞에 게 x-y 전체의 제곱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요거 보니까 마이너스 7로 묶어버리니까 x-y가 보여요. 플러스 12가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거 12가 있어. 곱해서 12, 7이니까 3, 4, 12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나서 x-y가 하나의 묶음인 거야, 이게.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 x-y 마이너스 3 하나, x-y 마이너스 4 하나 이렇게 써지는 것이죠. 근데 너무 쉬워. 그래서 x-y가 5래. 5, 5 빼기 3, 그 다음에 5 빼기 2 이렇게 써서 정답 2 이렇게 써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아, 5 빼기 4지. 정신 차려야지. 5 빼기 4. 그래서 2야. 순간 어리버리했어. 엄청 쉽지. 그 다음에 3번 바라보죠. 3번. 3번은 볼 때요. 먼저 눈치를 채면 좋아요. x제곱 보여? 2x 보여? 1 보여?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이렇게 순서를 살짝 바꾸면 뭔가 좀 멋있어.
보기가 편해. X 플러스 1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괜찮을까? 얘도 이대로 놓을 거 아니잖아. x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y 이렇게 하나 쓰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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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자, 플러스 1 이렇게 썼단 말이야. 순서 빨리빨리 살짝 살짝 바꿨어. 왜? 이게 필요하잖아. X 뭐라고 써있어? 살짝 올라갑니다. 자, x 플러스 y가 얼마예요? 얘가 5 루트 2, 여기 있는 거 5, 아니, 루트 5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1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루트 5, 아이고, 루트 5 플러스 2 플러스 1 이렇게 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얼마예요? 이거는 루트 5 플러스 3 하나, 그 다음에 얼마? 루트 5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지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얘를 정돈을 해서 조금만 써줘 봅니다. 정돈. 귀찮아도 합니다. 자, 요거 요거 곱해버리면 얼마죠? 5. 됐어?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5 플러스, 그러니까 플러스 2 루트 5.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3. 정돈 얼마? 2 플러스 2 루트 5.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98페이지까지 마쳤습니다.